피하고 뒤잡. 아, 뒤잡 안 되면 그냥 패. 그냥 패. 그냥 패. 오케이, good man. 아, 얘 극혐, 쟤도 극혐 몹인데? 아, 극혐 몹 나왔고요. 극혐 몹 나왔고. 아, 막았는데 데미지가 이러네. 자, 피 한번 빨고, 피하고, 피하고. 요즘 다크소울 철 지났다고 보는데 아니야. 다크소울이란 게 철이 어딨어. 다크소울은 하우스 <laughs> 재배 작물 같은 거라서 철이 없어요. 철이 없어. 나 지금 잠깐만. 얘네 버섯쟁이들 뭐야? 버섯쟁이들 뭐야 이거? 버섯쟁이들 죽은 거야 지금? 버섯쟁이들 얘네한테 죽은 거 같은데? 이 사자들한테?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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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맨. 오늘 고급시계 마지막인 거 알아요. 그래서 오늘 고급시계를 원래 고급시계 키려고 할까 하다가, 그래도 또 고급시계 요즘 너무 많이 해서 오늘 뭐 마무리로 하던지, 고급시계는. 그래서 고급시계에, 하여튼 오늘 마지막 날이죠. 그러면 이제 구매자들도 한 20일 넘어서 하는 거예요? 24일이었나? 그 정식 그거? 그때? <laughs> 데미지 극혐. 데미지 극혐! 가시고. 아니, 이거 <laughs> 이 버섯돌이가 몹이거든요? 버섯돌이가 몹인데, 불쌍해. 젊은이 그 꼴은 아니다. <laughs> 개불쌍하다. <laughs> 이거 뭔가 12살짜리 소녀한테 아빠가 선물로 사온 거야. 버섯돌이 인형을. 근데 그 소녀가 아빠 나 이런 거 싫어 이러면서 <laughs> 아빠가 씁쓸하게 집 앞에 갖다 버린 비 맞고 있는 버섯돌이 인형 같아. 딱 뭔가 봉제선 딱 보인다. 봉제선 근처에 빨간 핏물이 조심. <clears throat> 좋습니다. 뭔가 굉장히 슬픈 사연이 있는 그런 인형 같은데 뭐라고? <laughs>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고. 걔가 또 하여튼 전령이 그러면 또 나중에 놀러와요. 또 나중에 오버워치 하면 또 들어오잖아. 나중에 봅시다. 나중에 보고. 얘는 못 잡으려나? 데미지가 극혐. 피가 극혐이네. 잡기 힘들겠네. 잡지 마. 잡지 말고. 뭐라고? 오버워치 한지 며칠 됐다고 너무 많이 하셨다는 거임. 어떤 게? 오버워치를 더 해달라는 거야? 아니면 덜 해달라는 거야? 무슨 얘기예요? 오버워치 더 해달라고? 오버워치 뭐 어차피 오늘 끝인데 뭐. 슈퍼마리오가 또, 슈퍼마리오가 또 우리 버섯돌이를, 우리 착하디 착한 버섯돌이를. 자, 아이템부터 먹고요. 어? 이거 되게 무슨 신성스러운 나무인 것 같아. 땅거미의 날개 장식. 이름 없는 병사의 소울. 아, 다크소울을 너무 많이 한 것 같다고요? 아니 뭐 다크소울 1이랑 2는 다른 거니까. <laughs> 다크소울 1이랑 2는 다른 거잖아. 다른 게임인 거잖아. 아! 극혐 죽으면!
야, 이 구간 무슨 생각으로 만들었냐? 야, 이 구간을 대체 뭔 생각으로 만든 거지? 좋습니다. 야, 구간 빡세게 만들었다. 구간 빡세게 만들었고. 아니, 다크소울 1도 제가 뭐 유튜브에서 그래도 요즘 가장 제 유튜브 중에서 잘 되는 게 다크소울 1 방송이고, 그런 거 보면 다크소울은 철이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다크소울3 여러분이 다른 BJ분들 방송을 많이 보셔서 그렇지 나는 <laughs> 처음 하는 거라서 되게 신선하고 좋은데, 아, 왜 그러니까 딴 사람 거 방송을 봤어요. <laughs> 딴 분들 방송. 아, 나는 뭐 처음 한단 말이야. 지금 초회차란 말이야. 두근두근 한단 말이야. 사춘기 소녀 마냥 두근두근 한다고요. 그래도 다크소울만 시리즈만 계속 하시다 보면 좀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이게 다크소울, 이 다크소울을 나를 왜 다크소울을 하게 냅두지 않은 거야? 그러면 오버워치? 오버워치 보고 싶어요? 아, 근데 오버워치 하면 또 시청자분 안 봐요. 오버워치 하면 시청자분이 또 줄어요. 다크소울이 나아. 시청자분 수로 따지면 오버워치보다 다크소울이 나아요, 아직. 잡고. 아, 이거 마지막 불씨가 어디 있을까? 어디 불 마지막 하나를 또 잘라야 될 것 같은데? 꺼야 될 것 같은데? 마지막 불이 어디 있지? 이쪽인가? 얘인가? <laughs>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왜 혼자 아크로바틱을 하고 있어? 아크로바틱을 하고 있어. 자, 스태미나 채우고 굴러서 접근한 다음에 그 다음 바로 공격. 오케이. <laughs> 애가 자꾸 태양의 서커스를 하네. 뭐라고요? 다크소울3 하기 전에도 1, 2 하는 걸 계속 보다 보니 질렸음 저는. 아, 근데 여러분들의 의견도 저는 존중합니다. 그래서 근데 다크소울 3만 하고 그러면 당분간 다크소울 3는 다크소울 시리즈는 타임 어택 한 번만 하고, 다크소울 3가 타임 어택으로 한 하루 방송으로 한 6시간 기준으로 클리어할 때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 오버워치나 뭐 어떤 여러가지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하여튼 여러분들의 의견은 많을수록 또 저에게 도움이 되니까 언제든지 기탄 없이 말씀 주세요. 언제든지 기탄 없이 말씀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여러분이 괜찮아. 시청자분과 소통하다 죽은 거니까 빡치지 마. 전혀 화낼 필요가 없어. 시청자분들과 소통은 근데 이쪽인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위쪽인 것 같은데? 여기 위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나. 가능한가요? 타임 어택? 가능하죠. 당연하죠. 다크소울 3, 다크소울 2 초회차 할 때 생각해봐요. 다크소울 2 처음에 초회차 할 때 20시간 클리어했죠. 그 다음에 6시간 뭐 이렇게 내려가는 거 봐봐. 지금 보면 다크소울은 제 손에 걸리면 아작 나는 게임입니다. 좀 뽕까지 빨리는, 거의 이거는 뽕까지 빨리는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다크소울 3도 또 스피드 어택을, time attack을 한번 또 기대해 보시는 것도 괜찮겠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그러면서 드리면서 이쪽 한번 올라가 보면서 아까 전에 어디였었는지 <laughs> 기억도 안 나면서, 아, 좀 약간 랜드마크를 많이 만들어주지 이 맵은. 랜드마크가 없으니까 내가 이쪽으로 올라갔던가? 사자 하나 있으면 그 자리 맞아. 사자? 어? 잠깐만. 어? 불이 또 켜졌어. 어라? 나 여기 안 왔던 곳인 듯? 기원의 뼈조각. 오케이. 나 이게 안 왔던 곳인가 보다. 아, 여기 또 있네. 이거 불을 끕시다. 자, 그럼 드디어 들어갈 수 있겠다. 오케이. 이렇게 되면 저쪽에 문 옆에 있는 우선 여기 화로가 꺼지면서 큰 문이 열리면서 그렇게 되면서, 자, 저는 책이나 읽고 있죠. 그래, 책 읽다 와요. 책 읽다 오고. <laughs> 어쩔 수 없어. 나도 이거 해야 돼. 다크소울3. 다 읽고 오면 다른 거 하고 계시겠지. 불이 또. 아, 한량이 왔어. 한량이 어서 와라. 한량이 어서 오고. 설마 왼쪽에 있는 저거 하나 더 불 더 켜야 되는 거 아니지? 불 하나 더 켜야 된다. 아, 극혐. <laughs> 불 하나 더 켜야 된다. 불 하나 더 켜야 된다. 아, 불이 3개네. 위쪽 한번 가봅시다. 어? 저기야? 저기다. 저기만 달려가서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아우, 아우, 이 태양의 서커스단 얘네들. 아우, 자, 죽어, 죽어. 아우, 이 태양에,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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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안 돼. 아, 이 위에 뭐 있어? 이 위에 뭐가 있어서 지금 이렇게, 와, 얘 극혐이네. <laughs> 야, 잘 만들었다, 다크소울3. 아주, 아주 플레이어를 괴롭게 하는 플레이. 좋습니다. 맵 구성 아주 잘했어. 팔란의 성체. 여기가 제가 볼 땐 초회차 분들한테, 뭐 물론 저도 초회차입니다만서도, 또 저는 좀 고수니까, 다크소울 1, 2에서는 뭐 거의 세계에서 뭐 손가락으로 꼽히는, <laughs> 저희 손가락이 한 150개 정도 되시는 분한테는 꼽히는 그 정도 고수니까, 또 저한테는 또 뭐 어렵지 않습니다만서도 또 다크소울 3로 입문하신 분들에겐 다크소울 3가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또 살짝, 양머리가 저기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저 위쪽이구나. 그리고 얘한테는 우선은 복수의 칼을 줘야겠다. 일로와, 일로와. 너는 복수야. 그렇다면 너는 복수야. 한 방, 두 방, 세 방. 그 다음에 점프하지. 그래, 알아, 알아. 점프하는 거 알아. 그 다음에 한 방. 데미지가 무슨 한 방이, 한 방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한 방에 피가, 아, 얘 왜 따라왔어? 얘 왜 따라왔어? 아, 쟤 왜 따라왔어? 뒤에 쟤. 잠깐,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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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세요. 용사요. 내려가세요. 아, 말이 안 나오는 극혐이다 진짜. 말이 안 나오는 극혐 구간이다. 자, 이거 하나 더 빨고 도망가, 도망가. 자, 괜찮아. 살았어. 살았고 오른쪽으로 갈까 왼쪽으로 갈까? 왼쪽 한번 가보자. 왼쪽. 왼쪽, 왼쪽. 아, 왼쪽 가니까 또 <laughs> 얘네들이 또 으아, 제발 그만 따라와, 그만 따라와. 뭐 시리즈 중에 3가 제일 쉽다고요? 아, 진짜 극혐이네 이 구간. <laughs> 잠깐만, 이쪽 위에 아이템이 또 있네? 내가 이 위쪽을 안 가본 것 같은데? 저 개인적으로는 다크소울 시리즈는 2가 제일 쉬웠고 1이 좀 어려웠어. 2가 좀 쉬웠고 1이 좀 어려웠고 3는 1보다 또 더 심한 것 같은데요? 3는 1보다 심해 이거는. 3는 좀 제가 원래 다크소울 다 좋아하는데 1보다 심한 것 같아 이거. <laughs> 1이면 이렇게까지 안 죽었던 것 같은데 1? 나 완전 생초보일 때도. 전날 클럽에서 좀 놀아봤네. 초코나미 클럽에서 저러고 놀아? <laughs> 여성분이 너의 머리 위로 들어가서 너의 목을 막 찢어놓니? <laughs> 야, 그건 좀 다른 클럽 아니야? 저희가 아는 무슨 클럽이랑 좀 다른 무슨 파이트 클럽 뭐 이런 거 다니나 봐요. 초코나미는 보통 <laughs> 누나가 막 이렇게 머리 흔들어서 막 이렇게 죽여 막? <laughs> 내가 아는 클럽과는 좀 다르구나. 그럴 수 있죠. 자, 그럴 수 있고. <laughs> 그런 무서운 말을 하지 않도록 해요. 무슨 또 그런 무서운 말을. 그런 무서운 말을. 자, 얘는 잡으면 끝도 없는데. 세 번째 불이 어디 있을까? 세 번째 불? 세 번째 불. 아이고, 함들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햄토리 어서 오세요. 3는 보스가 상대적으로 좀 쉬워진 거지 쫄이랑 길찾기는 여전히 짜증나죠. 3 보스가 쉬워졌어요? 그래요? <laughs> 3 보스 극혐들이던데. 저 특히 그 거목 잡을 때 제 뒷목도 같이 잡았습니다. 무슨 뭐 이상한 거목 친구 잡을 때 이 앞에 강적 있다고? 약간 여기 거기잖아. 그래서 내가 여기 내려온 거잖아. 얘 굳이 끼울 필요 없어. 굳이 끼울 필요 없고. 안 따라오지? 안 따라오지? 오케이. 나머지 세 번째 불이 어디 있을까? 첫 번째, 두 번째 불 다 켰는데 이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 키는 건 아니겠지? 하여튼 저는 개인적으로는 거목 보스가 좀 진짜 충격적이었고 어제 한 1시간 반 동안 잡은 것 같은데요. 그리고 처음에 나온 그 무슨 은색 갑옷 입은 개 있죠. 그 수호견. 걔도 진짜 힘들었고, 걔도 좀 많이 힘들었고, 아우, 야, 극혐이다. 다크소울 2에 비하면 다크소울 2는 이제 보면 뭐 좀 어렵다고 초반에 멘붕 온두게 하는 보스가 뭐 주박자 정도? 근데 주박자는 패턴 파악하면 끝이거든요. 주박자는 패턴 파악하면 끝이라 가지고 뭐 그 외에는 딱히 없는데, 야, 힘들더라고 진짜.
다크소울 1은 뭐 가고일도 빡세고 초반에 템 없을 때는. 아우, 근데 빡세 이거. 다크소울 3가 은근히 어려워 진짜. 아! 안돼, 안돼. 여기 무슨 석화파티야, 석화파티야. 아, 세 번째 길을 찾으러 가자. 보스는 설리반부터 어려워진다고요? 설리반? 설리반. 오케이, 좋아요. 설리반. 이름은 거의 헬렌 켈러 선생님인데? <laughs> 이름은 거의 나이팅게일급인데? 거의 철 죽이고 넘어가세요 용자요. 약간 이런 느낌인데, 한번 나중에 두고 봅시다. 이쪽은 길이 막혔고. 어느 쪽일까? 아까 여기 왔었잖아. 근데 여기는 뭐 불이 없었어요. 여긴 불이 뭐 없었어. 이거 끌 수 없는 거잖아. 이쪽도 아니고. 이쪽 아니야. 아, 어딘가 불이 하나가 남았을 텐데. 불 하나가 남았을 텐데 어딜지가 감이 안 오네. 중간 쪽으로 무턱대고 가볼까? 중간 쪽으로? 어제 극혐 나무 있죠? 제가 <laughs> 이 극혐 피하면 저 극혐 있고, 저 극혐 피하면 이 극혐 있고, 극혐들이 끊이지가 않네. 극혐들이 끊이지가 않아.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죽이지 말아주세요. 죽이지 말아주세요. 제발 선생님들. 거의 아마나급이다. 다크소울 2에 아마나라는 지역이 있는데 거기 상당히 빡세거든요. 거기가 생각나려고 그래 지금. 그때 실제 방송으로 한 2시간, 3시간 걸렸거든요. 아마나 통과하는데. 여기도 지금 한 3시간 찍겠는데 좀 있으면. 자, 마지막 하나 불이 어디 있을까? 아니 뭐 힌트가 없나? 아, 무슨 힌트가 좀 있으면 있을 텐데 분명. 내 눈앞에 정면으로 보이는, 아, 다리잖아. 이거 다리 올라가 봤어. 이 다리 올라가 봤고, 이거 여기는 안 올라가 본 것 같은데? 근데 올라갈 수가 없지 않나? 올라갈 수가 없어. 올라갈 수가 없어. 뭐라고요? 중간중간 불 따라가면 길 나온다고? 누가 그러더라고? 길? 불 따라가면? 설마. 설마. 설마 여기? 어? 어? 진심! 맞네! <laughs> 맞네! 여기 있네! 불이 저 뒤쪽에 있네! 코나미, 저 코나미 고마워. 아, 완벽한데? 아, 고마워요. 완벽히. 있네. 요 있네. 아, 야, 완전 중간 쪽에 있었구나. 근데 나 이거 2회차 할 때 찾으라고 하면 못 찾을 것 같아. 너무 헤매다가 우연하게 찾은 거라서 2회차 할 때는 못 찾을 것 같은데? 자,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오케이.
이제 끝났다. 아, 드디어 뭐 새로운 보스를 보던 뭘 하든 하겠다, 드디어. 자, 불 끕시다. 마지막 불입니다. 자, 불 사그리 끄어주고요. 그러면 여기도 뭔가, 아, 아니야. 이 위에 난로가 불타고 있잖아. 아, 이 위에 불타고 있는 난로를 보고 찾았으면 됐네. 아, 그렇네. 자, 마지막 불 켜지면서 문 열리죠. 이제 문 열리지. 오케이, 역시. 네, 추위, 여기, 먹었어요. 에스트 파편이랑 불사자의 뼈 둘 다 먹었고요. 그것도 완전 헤매다가 먹었어요. 막, 어디로 가는지 뭐 인지하고 <laughs> 먹은 게 아니고. 오케이. 야, 이게 설마 보스로 가는 길? 느낌 싸다. 거의 귀곡산장급인데. 오케이, 한번 가보자. 한번 가보고. 오케이, 여기도 문 열었고. 아이템이 또 있네? 근처에 또 그 사자머리는 없나? 오케이, 아이템 먹고. 썩은 송친. <laughs> 이런 그지 같은 아이템을 주다니. 쟤는 안 돼. 아, 네. 아, 쟤는 안 돼. 아, 쟤랑 싸우지 맙시다. 쟤랑 싸우면 안 돼. 쟤랑 싸울 애가 아니야. 그리고 저기 지금 문 열린 데가 어디죠? 아니다, 그 문, 아, 꽃니님. 아이고, 꽃니님이 또 소중한 또 별풍선을 100개씩이나 또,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죽어도 좋아, 죽어도 좋아, 죽어도 좋아. 하지만 죽이진 않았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꽃니님 이거, 아, 그냥 봐주시기만 해도 감사한데, 아, 또 이렇게 귀한 또 별풍선 100개를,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거 꽃니님 원하시는 뭐, 프리스타일 랩이 또 있으신 것 같은데, 그렇다면 또 이걸 또 해자 리액션, 독고방의 해자 리액션, 원하시는 단어로 프리스타일 랩 해드리기. 자, 꽃리, 꽃리, 꽃, 꽃리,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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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리, 꽃, 꽃, 아, 자, 들어왔어. 영감 오기 시작한다. 자, 꽃니 님이 주신 별풍선은 우리 방에 꽃꽃이. 예, 맨. 안 하는 게 낫겠다, 그치? 아, 랩은 진짜 안 하는 게 낫겠어요. 이거 돈 주고 기분 나쁜 것도 아니고, 돈으로 기분 나쁜 경험을 사는 것도 아니고, 내가 볼 때는 진짜 이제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랩 리액션 말고 이거는 거의 농락 수준이야, 내가 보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죄송하고, 야, 잠깐만. 너가 나를 심판하러 오는 거 아니야? 너가 나를, 내 랩을 심판하러 오는 게냐? 알았다, 미안하다. 랩 안 할게. 아, 그만 가. 아, 그만 가라고. <laughs> 그만 가라고. 아, 랩하지 말래. 아, 금방 간다고요? 아이고, 꽃니님 오늘 바쁘시구나. 하여튼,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아까 전에 카톡으로 말씀하신 게 꽃니님이었구나. 아, 또 오세요, 그러면. 꽃니님 오늘 시청 감사합니다. 아, 아까 전에 안 그래도 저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는데 갑자기 카톡이 오는 거예요. 네, 오늘 유튜브 올려주시냐고, 다크소울3. 그래서 원래는 좀 안 올리려고 했는데, <laughs> 너무, 너무 약간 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어서 안 올리려고 했는데, 아, 올려야겠다. 올려야겠다. 이거 올려야 되고 안 올릴 수가 없겠다. 올릴게요.
이 근처인가요? 분명 내가 아까 전에 이 근처에서 봤거든요. 그 문을. 그 문이 분명 이쪽이야. 여기 어딘가 있어요. 아, 우선 굴러가, 굴러가. 굴러갈 수밖에 없다. 아, 하여튼 이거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하여튼, 아, 이거 참 죄송스럽네. 아직까지 제 방송이 이렇게 제가 봐도 아직 완성되지 않은 <laughs> 미숙한 방송인데, 아, 또 이런 감사한 선물을 하여튼 좋습니다. 자, 이쪽은 아니었나? 아, 여기로 넘어가면 있어. 여기로 넘어가면 있어. 자, 넘어가. <laughs> 넘어가. 스태미나 채워. 스태미나 채워. 자, 스태미나 채우고 넘어가. 넘어가. 길이 좀 멀어요. 길이 좀 멀다는 게 좀 문제인데, 여기, 이 근처였는데? 이 근처 어딘가, 이쪽이었나? 아, 여기였던 것 같아. 여기 사이로 들어가면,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럼 어디야? 그럼 어디야? 아, 이거 뭐 맵을 이따 이러고 들어와서, 맵을 이쪽 근처야. 근데 확실히 이쪽 근처예요. 이 그쪽 근처. 이거, 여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좀 더, 좀 더, 좀 더. 여기 어딘가야. 여기 어딘가 다 왔어. 어? 저기였나? 저기 웬 사다리가 있어, 근데? 아니, 우선 저기가 아니더라도 저 사다리 한번 타봐야겠는데? 엥? 엥? 원래 이런 사다리가 있었나? 야, 얘들아, 비켜봐봐. 아, 야, 비켜봐, 빨리. 나 지금 사다리 좀 타게. 어? 사다리가 있었어? 나 이거 못 봤는데? 도대체 <laughs> 이곳은 맵이 어떻게 된 구성이지? 여기를 1시간 동안 헤매도 처음 보는 구조물들이 속속들이 나오네요. 거의 강남 진짜 사거리급이네. 복잡하기가. 뱅뱅 사거리급이네. 내 불을 찾아온다고? 내 불을 어디서? 어? 와우! 어? 저거 <laughs> 늑대 자고 있는데 건들면 안 되겠지? 늑대는 자고 있는데 건들지 맙시다. 괜히 잘 자고 있는데 아니 말을 걸 수도 있잖아. 말을 거서 팔란의 늙은 늑대에게 기도한다? 기도 한번 하지 뭐, 까짓 거. 불사대의 의뢰. 서약을 청한다? 한번 청해보지 뭐. 자, 뭐 모르겠는데 팔란의 파수꾼 뭐 하나 얻었네? 서약의 증거를 얻었습니다. 오케이. 지금 뭐 종교 하나, 교리를 하나 믿었는데 뭐 아이템을 줬어요. 아이템 뭐 팔란의 모시기를 줬던데? 팔란의 여기 있다. 팔란의 파수꾼. 장비하는 것으로 팔란의 파수꾼의 서약자가 된다고? 파수꾼은 전사의 잠을 지키는 존재이며 팔란의 숲에 다가온 자가 있을 때 기항력으로 이걸 사냥하는 사명이 있다. <laughs> 사명 안 해. 사명 안 지켜. 안 지켜. 오케이. 애정의 예감. 뭐야? 이 기기장치 뭐야? 웬 기기장치지? 어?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네? 저기 아이템은 뭐고? 저건 어떻게 먹으라는 거지? 우선 올라가 봅시다.
아니, 이건 진짜, 야, 이게 되게 광대하구나, 이 맵. 길찾기가 왜 이렇게 광대해졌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날 데리고 가는 거예요? 줬어. 아, 또 절경이 또, 크, 이런 또 절경이. 오케이. 여기에 기계장치 있고. 올라가 봅시다. 어우, 누가 봐도, <laughs> 누가 봐도 위험하게 생긴 보스가 하나. 이쪽에 문을 열면 되지 않을까? 이쪽에 문을 열면 좀 새로운 곳으로 가지지 않을까? 오케이. 아니야, 문을 열 수 없어. 여기서 문을 열 수 없고. 아, 우라야, 너 그런 <laughs> 거까지 말 안 해줘도 되는 거 알잖아. 그런 거까지 말해주지 마. 내가 찾아야 돼. 내가 찾아야 재밌어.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아, 왜 자꾸 그런, 그 싫어하는 거 알면서 왜 말하냐, 우라야. 그런 거 말하지. 아, 안 가. 안 가. 아, 그냥 찾았으면 가는데, 아, 말해서 안 가. 아, 안 가, 안 가, 안 가. 아, 쟤랑 한번 싸워야겠다. 쟤랑 싸우다 죽어야지. 아, 안 돼. 그런 거 말하지 마. 내가 찾을게. 내가. 나의 초일자의 즐거움을 다 뺏으면 어떡해. 자, 한번 잡아보자. 자, 피하고, 한 방, 두 방, 세 방. 오케이. 얘 걔네, 데몬이네. 뭐, 다크소울의 유명한 보스죠? 데몬류인데, 근데 데몬인데 뭐, 몸이 제로, 약간 뭔가, 몸이 재가 됐다? 조심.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얘는 엉덩이 쪽이 약점이야. 오케이, 잡혔네. One shot one kill은 안 당하겠지. One shot one kill은 안 당하겠. <laughs> 야, 시체까지 던지는 건 좀 그러지 않았어? 야, 너 지금 나 능욕해? 너 지금 데몬 너 나 능욕해 지금? One shot one kill을 했네? <laughs> 인정사정 없는데? <laughs> 잠깐, 다시 한 번만 싸워보자. 열받아. 혹시 여기 아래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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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래 가는 건 아닌 것 같고. 열받네, 이거. One shot one kill 너무 심하네. 하여튼, 우라야, 그 말해준 건 고마운데, 그거 말 안 해줘도 돼, 다음부터는. <clears throat> 저런 건 내가 찾아야 재미야. 만약 몰랐으면 그냥 쟤랑 계속 싸우다 죽을 거 아니야. 그게 재미란 말이야. 알겠지? 좋아, 고마워. 자, 다시 올라가서 보스랑 싸워보도록 하자. 저 보스가 근데 생각보다 세네요. 야, one shot one kill은 좀 심했다. 내가 지금 딱히 뭐 레벨업을 안 하거나 그런 건 아닌데. 지금 레벨업을 딱히 안 하거나 체력을 안 찍은 건 아닌데, 다시 내려보내고. 어차피 죽을 거니까 곧. 어차피 언젠간 죽게 돼 있어. Retry는 다시 하게 돼 있어 보니까. One shot one kill 당하는 거면 부담감이 너무 크기 때문에.
아, 근데 얘를 잡을 때가 아닌데 지금? <laughs> 그러고 보니까 내가 지금 얘 잡을 때가 아니고 아까 불 3개 붙인 그 문을 넘어가야 되는데? 아, 그럼 아이템만 먹고 빠질까 그냥? 불가능. 아, 그럼 잡아, 잡아, 잡아. 한 방, 두 방 됐어. 욕심 부리지 말고 피해. 자, 한 방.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얘 약간 타점이 애매하다. 들어가고. 한 방, 두 방. 꼬리. 꼬리 데미지 좋다. 자, 잠깐 피해오자. 네, 시청자가 암 걸려서 돌연사이를 말 안 할게요. <laughs> 또 그걸 그렇게 봤네. 자, <laughs> 자, 우선은 내가 부탁할게요. 뭐가 필요하면. 내가 너무 과하게 한다. 그럼 부탁 먼저 내가 할게. 자, 좋고요. 피 한번 먹고요. 생각보다 빡세네. 한 방, 두 방. 얘, 안 돼. 한 방은 안 돼. One shot one kill 더 이상 안 돼. 진짜 one shot one kill만큼은 안 돼. 열받아. 아, 열받아. 그나마 저기 벽 너머로는 안 던져서 좀 덜 그런데, 열받아. <laughs> 너무 세. 아이템만 먹고 빠져야 되나? 아이템만 먹고 빠질까 그냥? 지금 잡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아이템 잡고, 아이템만 먹고 빠집시다. 도저히 안 되겠다. 아, 와, 이걸 이렇게 보내네. 아, 우리의 세계의 용자는 대체 몇 번이나 죽어야지 이 극혐 <laughs> 게임을 깰 수 있을까요? 좋습니다. 아, 근데 얘가 가까이만 가도 이미 타겟팅이 돼가지고 아이템을 다 먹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아니면 이쪽으로 뺀 다음 먹으면 되지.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뚱땡아. 와봐. 호잇! <laughs> 호잇! 와봐, 와봐. 그렇지! 한번 피해주시고. 미친 돌덩이를 날려. <laughs> 포트리스 하나. 포트리스 하나, 포트리스 하나. 이거 포트리스인 줄 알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 빨리 와. 아, 빨리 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아장, 아장. 엄마 따라, 아장, 아장. 좀만 더, 좀만 더. 자, 오케이. 여기서 들어가자. 아이템 먹으러 가자. 괜찮아, 괜찮아. 아이템 먹으러 가면 돼. 제가 볼 때 여기서 괜찮은 아이템 무기 하나 줄 것 같은데요? Great Axe 오케이. 뭐 나쁘지 않지. 잔불 오케이. 요쪽에 아이템 하나 더 있었죠? 잔불 하나 더. 오케이, 오케이. 그 끝이야 여기는? 위로 올라갈 수 없네? 오케이. 이쪽도 뭐 더 있진 않고. 안 싸워, 안 싸워, 안 싸워. 아니, 핀또 상했어. 아니, 핀또 상했어. 안 잡아, 안 잡아.
아, 핀또 상했어. 안 잡어. <laughs> 안 싸울 거야, 너랑. 안 싸워. 나 내려갈 거야, 이제. 내려가서 저기 불 킨 거 나 지금 보러 갈 거야. 안 싸워, 안 싸워. 내려갑시다. 자, 뭐라고? 14일 남았다고 군대? 크, 축하한다. <laughs> 축하합니다. 아, 또 저희 방에 또 오래된 시청자들이 하나둘씩 이렇게 군대로 떠나요. 아, 너무 가슴 아픈 일이고, 군대 가는 또 팁을 좀 뭐 몇 개 알려줘야 되나요? 우선 군대 가기 전에는 그 하이마트나 이마트 쪽 가시면 그 K2 소총을 팔거든요. 이렇게 또 K2 소총 같은 거 사주시고, 그리고 항상 잊지 말아야 될 게 이제 기름이랑 수건, 기름 수건, 손수건 항상 정비하셔야 되니까 그런 거 챙기시고, 아, 또 뭐 있죠? 방독면은 요즘 주나 모르겠네. 저희 때만 해도 방독면은, 야! <laughs> 저희 때만 해도 방독면을 사재로 구입을, 야! 야! 제발 죽어! 한 방만 더, 한 방만, 한 방만 더, 야! 한 방만 더, 한 방만 더, 한 방만 더, 그렇지. 자, 조크이연. 빛나는 쐐기도 하나 주네. 조금밖에 안 주는구만. 내려가 볼까? 이쪽은 또 어디래? 구라노노. 아, 뭐가 구라라는 거야. <laughs> 뭐가 구라라는 거예요. 또 군필자의 이 참된 진실을 이렇게 또 구라로 매도하나? 아이, 또 알려줘도 이 현역들이 아직 의심이 많아요. 아, 그거 괜찮아. 근데 또 혹시 이마트나 하이마트 이런 쪽이 더 싸긴 한데, 뭐 못 사도 제 PX에서 사면 <laughs> PX에서 사면 되니까 또 걱정할 거 없고, 하여튼 그렇게 사시면 되겠고, 늑대의 피해 검초? 아까 보니까 이거 늑대가 달라고 하던데? 늑대한테 주자. 늑대가 아까 이거 달라고 했어. 곡물로. 근데 올라가기가 좀 그렇다. <laughs> 얘네 좀 극혐이다. 자, 다시 한번. 아.